어우, 나 죽는 줄 알았어. 제발 점프하지 마. 점프 안 했어도 근데 죽었을 것 같아. 점프 감사. 어우, 왜 이래. 불 어디서 올라오죠? 오케이. 뭐 하나 주자. 아이고. <laughs> 네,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? 이게 슈익이라고 조금 뭐 쉬운 편이긴 한데. 하라님 어서오세요. 거의 퇴근까지 1시간 걸리시는군요. 거의. 길게 잡아서. 와, 까비. 거의 나랑 비슷한 루트로 이렇게 진행한 것 같은데. 방금도 성맵에서 달리고 왔거든요. 이건 진짜 그냥 speedrun이네. 사실 방금 전 거는 speedrun은 아니었고. 아,
잔액이 800원이 남음.
잔액이 800원이 남음. 왜 벽점프가 안 됐지? 어우, 야, 하나님 미션 주신 거 감사하고요. 또 이렇게 퇴근을 하고 또 찾아와 주셔가지고 후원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비스위치를 치면 안 된다고요. Good. 어디야? 끝났어? G, G.
아, 순간 신기록인 줄 알고 설렜네. <laughs> 퍼클이었어요. 와, 왜 자꾸 성이야? 아, 아니 내려가지 마. 아, 불, 안 맞아. 어디? 살았어. 아, <laughs> 젠장. Good. 불고기, 불고기. 살았어. 저 오른쪽에 방 뭐가 있던 것 같은데? 잘못 봤나? 뭐 있던 것 같은데? 바닥이 있는데? 아! No. 아, 이거 대포 나오게 해가지고 살 수도 있었겠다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하, 저 위에가 버섯이든 피스위치든 뭐든 나오겠군. 아, 그만. 아니, 피스위치를 하기에는 잡기가 너무 높게 있군. 어우, 왜 이래. 내가 이럴까봐 한번 체크한 건데. 아, 그게 다 스핀 버튼이에요. 생각보다 별로 안 흔들린다. 한 번에 왔어. 이번에 깨자. 깰 수 있다면.
또 주네? 잠깐만. 근데 뭐 어디로 가야 돼? 아, No. 여기였어? 다행이다. 아니, 아까 전에 사실 위를 안 눌러가지고. 아, 나 정말. 아, 내 버섯 없어서 이거 괜찮나 몰라. 아, 비점프 됐으면 살았을까? 아, 하, 아, 아, 올라왔어. 오케이, 끝. 아, 불꽃을 먹어야 돼? Yes. 어, 예. GG. 아, 이거 길었다. 멍멍이. 아, 꽃을 안 먹어도 돼서 다행이네요. 꽃 먹으려면 또 멍멍이 또 왔다 갔다 하는 거 잘 밟아야 되는데 그건 안 해도 다행이다. 안 해서 다행이야.
<laughs> No, 내 costume. What? 단순히 미리 보기인가요? 저 가시 근데 어떻게 지나가지? 버선 유치하고 왔어야 했나? No. 볼 것도 없는데 이거. 하하. 어어. 벗어주나요? 어우 야. 혹시나 해서 와봤더니만 이득. 그냥 맞고 간다. 귀찮으니까. 적절하게 대포 하나 나왔네요. 좁은 뭔데? 우리가 원하는 건 그 문을 들어가는 건가? 솔직히 나 죽는 줄 알았어 방금. <laughs> 분명히 발판이 보이지 않았음에도. 이쪽 맞아 근데? 아하, 마우. 간다. 같이 가. 아우, 야, 이 대포라도 밟지. 으악. Good. Checkpoint. 감사. 뭐야, 여기가 길이야? 가라! 가라! 안 가면 내가 해야지. 야야야야. 너 빨렸나? 그런 건 아니겠지.
야! 어허허. GG. 폭탄 피하기요. 스타원. 폭탄 피하기 많이 했는데 스타원 요즘에 할 때. 야야야야야, 반응이 늦었다 야. 이것도 P switch 위로 던져야 될 것 같지? 이건 안 맞을 수가 없었네요 애초에. What? 쉘 점프해서 P 스위치를 잡아서 오케이. 야! 아, 뚜껑 깨려고 했는데. 아야. Good. 뭐야, 이 P 스위치 문을 들어가야 되는 거야? 귀찮게 해놨네. 야우, 두 번 만에 성공. 잠깐만. 갑자기 왜 그렇게 튕기다 많이. 아, 빨리 뛸걸. 헐. No.
아, 방금 문 들어갔으면 리셋인데. 어? 어? 이게 무슨, 어? 이런 꼼수가 있나? 아! GG. 예! 의도치 않게 꼼수 발견. 아, 좀 늦었네요. 이게 아마 내가 쉘점프를 아마 한번 실패했을 거야, 방금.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? 어우. <laughs> Goomba Shuffle. 잠깐만요. 이걸 올라가라고요? 아니, 키는 누구한테 있냐? 한 칸씩 제거해야겠구나. 맨 뒤에 굼바한테 있겠네. 아, 무섭다, 진짜. 아, 왜 이렇게 안 맞는 것 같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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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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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 남았나요?
신기록이야. 죽을 뻔했다 방금. 와. 마지막이야. Yes! Oh my god. No. 아, 안 죽었어. 드디어 안 죽었어. 세 번인가 죽었거든요, 저렇게. 아. 작아진 굼바가 자꾸 날 죽여.